청춘조치원 프로젝트는 제가 이제 시장이 되자마자 2014년부터 시작한 프로젝트고 대체로 이제 3단계로 나눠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2단계가 거의 마무리되는 시점인데 초기에는 주로 워낙에 이제 조치원이 오래된 도시거든요. 1931년도에 읍으로 승격됐거든요. 그때 같이 읍으로 승격된 게 대전, 광주 뭐 이런 데예요. 근데 조치원은 여전히 지금 한 인구 4만 5천 정도의 오래된 도시로 남아 있어서 도시 인프라 자체가 너무 낡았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길이 좁으니까 하루 종일 차가 막히고 주차할 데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장사 안 되고 자꾸 이게 좀 위축되는 그런 도시였다면은 이게 이제 도로도 좀 넓혀서 피가 통하게 좀 만들고 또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또 문화적으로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좀 재밌는 도시로 만들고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추진해서 지금은 처음에 22개 사업으로 시작됐다가 지금 77개 사업으로 늘어났고 그중에 55개 사업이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작년까지 1조 원 이상의 예산이 좀 투입이 됐고 앞으로 2026년까지가 이제 마무리하는 건데 앞으로 한 5천억 정도 예산이 이제 추가로 더 투입될 예정으로 있어서 이제 모든 사업들이 착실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만 이제 이거는 재생이라는 게 되살리는 것인데 단순히 인프라만 갖춰준다고 해서 되살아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 인프라를 활용해서 지역 경제와 연결시키고 또 재밌는 도시로 만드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생각인데, 이게 대표적인 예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수장을 조치원 문화정원으로 바꿨는데, 이게 정말 전에는 거기에 청년들이 하루 종일 가도 한 명도 안 오던 그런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청년들이 거기 가서 주말이면은 자리 잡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분들이 막 오시고 그러거든요. 명소가 되어 갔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문화예술인들도 거기서 이런저런 활동을 하게 되고 거기 안에 또 문화예술 창작 공간들도 만들어 드리고 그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 또 청년 예술가들이 살고 싶어하는 곳이 되고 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청춘조치원 프로젝트를 하나하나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노력들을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로컬푸드에 대해서는 스스로도 잘한 일이다 하는 그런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전국적으로 보면 로컬푸드 매장이 한 500개 정도가 되는데 우리 시에 2개가 있고 이 2개 매장에서 하루에 한 1억 원 정도 매출이 일어납니다. 전국적으로 단연 1등입니다. 우리가 실제 참여하고 있는 농가가 지금 954농가인데 이 농가들 입장에서 보면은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소득을 올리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굉장히 농민들도 좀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3호점, 4호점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3호점은 그 새롬동 종합복지센터 바로 옆에 짓고 있는데 지금 이제 그 바닥 공사를 하고 있는 지하 터파기 공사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금년 11월 달이면은 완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4호점은 그 교통 환승센터에 함께 짓는 것으로 있는 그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금년이면은 착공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착공해서 내년쯤 오픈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이 직매장 사업이거든요. 로컬푸드라는 게 농민들이 생산된 것을 와서 도시민들에게 직접 파는 사업인데 좀 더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도시민들이 농촌으로 가서 농사체험, 농촌체험을 하도록 하는 이제 그런 쪽으로 연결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농산물을 좀 잘 가공을 해서 부가가치를 높이도록 하는 식품 사업으로 연계시키는 식품 연계형 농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해서 이 부분은 저는 농민들이 좀 중심이 되긴 하겠지만 도시민들도 식품 산업 쪽으로 하는 것은 도시민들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 농업기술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도시민들의 참여 방안도 적극적으로 강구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시의 재정 상태에 대해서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많이 걱정할 필요가 없으시다는 말씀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선 재정 자립도에 있어서는 우리 17개 시도 중에서 서울 다음으로 2등입니다. 두 번째로 재정 자립도가 높은 거죠. 두 번째는 앞으로 이제 우리 유지 보수해야 될 시설들이 많이 늘어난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행복도시건설청이나 LH공사에서 건설을 해서 우리 시에 넘겨주면 그때부터 우리가 유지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자면 호수공원이라든지 중앙공원 이런 것들도 LH에서 만들어서 우리한테 넘겨주면 지금부터 우리가 관리할 책임이 생기니까. 또 최근에 이제 세종시가 빚이 너무 많은 것 아니냐 하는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도 크게 이제 걱정할 수준은 아닙니다. 작년 말 현재 우리가 이제 진 빚이 한 3,750억입니다. 뭐 그것도 없으면 좋은데, 근데 그 3,750억 중에서 한 2천억 남짓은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이제 각종 뭐 건축 허가를 받는다든지 그러면은 지역개발 채권이라는 것을 발행을 해요. 그래서 법에 의해서 강제 소화하고 있는 거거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뭐 도시계획 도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20년 이상 되면은 도시계획이 이제 무효가 되는, 실효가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그것들은 좀 미리 미리 좀 20년 되기 전에 빨리빨리 해소를 시켜줘야 되는데, 특히 이제 우리 유태일 선생님 같은 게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땅값이 계속 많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일부 지방채를 발행해서라도 땅이라도 먼저 좀 사놓는 것이 또 유리합니다. 그 이자보다는 더 빠른 속도로 땅값이 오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선투자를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겁니다. 대표적인 예가 조치원 청춘공원 같은 거예요. 전에는 지정된 지가 한 60년쯤 됐는데 그대로 놔두고 있었거든요. 놔두고 있었는데 그거를 우리가 2015년, 16년 그때 좀 재정이 좀 여유가 있어서 그때 땅을 샀거든요. 땅을 샀는데 지금 살려고 했으면은 아마 그때보다 2배, 3배 땅값이 더 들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선제적으로 미리 좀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 그 이제 어찌 보면은 빚을 전혀 내지 않고 살림살이를 하는 것이 좋긴 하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좀 일부 좀 돈을 빌려서라도 미리 투자하는 것이 또 바람직한 사업도 있다.